자, 그 다음에 반도체를 봅니다. 맨 처음에 나온 타이거 미국 필반나 시가총액이 가장 크죠. 가장 먼저 나와서 381180. 그런데 요즘에는 특히 반도체는 엔비디아 비중이 얼마냐에 따라서 주가가 오르내립니다. 근데 이것이 3년 5년 계속 가는 건 아니에요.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죠. 또 브로드컴이 또 요즘 점점 세게 나오고 있어요. 브로드컴이 앞으로 또 이 좌지우지할지도 모르는 겁니다. 또 TSMC에 의해서 또 반도체 ETF들이 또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어요. 그것은 앞으로 몇 년 후에 또 돼봐야 또 이런 변화가 생길 것 아니겠습니까? 근데 현재는 엔비디아에 따라서 주가가 오르내립니다. 타이거 미국 필반나 39.11. 그런데 막강한 복병 나타났죠? 신제품 타이거 미국 AI 필반나 새로 나왔습니다. 497570. 이것은 뭐 수익률 뺍니다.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. 코덱스 미국 반도체 58.71%. 에이스 글로벌 반도체 top 4 59.58%. 저는 에이스 글로벌 반도체 top 4 이 종목을 말씀드릴 때마다 삼성전자가 머리에 딱 들어와요. 그런 분들 많이 계시죠. 제가 이 종목을 2년 전에 지금 2년 넘었네요. 2년 전에 상장할 때만 해도 여기 top 4에 삼성전자가 약 20% 비중으로 들어갔었기 때문에 삼성전자 비교해서 그렇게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. 삼성전자 하나의 개별 종목에 투자하기보다는 글로벌 반도체, 세계 삼성전자보다도 더 성장성이 무궁무진한 그러한 종목에 투자하고 삼성전자도 같이 있으니까 이 종목을 하는 거 훨씬 낫습니다 하고 제가 수십 번 <laughs> 말씀드렸을 겁니다. 그렇게 하고 실행에 옮기셨던 분들 성공적이죠. 자, 이번에는 레버리지 봅니다. 국내는 아시다시피 3배 레버리지는 인정이 안 돼요. 허용이 안 돼서 2배 레버리지까지만 나와 있어요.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레버리지 418660 94.44. 타이거 미국 필반 레버리지 66.64. 에이스 미국 빅테크 레버리지 181.18. 엄청나죠? 빅테크주들이 일반 이 다른 기술주들에 비해서 수익률이 월등히 높습니다. 또 똑같이 플러스 미국 tech top 10 레버리지 있어요. 그런데 에이스 미국 빅테크 레버리지보다 조금 떨어지죠. 둘 중에 하나만 하시면 됩니다. 그런데 이 종목들을 보면 미국 시장은 꾸준히 우상향을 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보면 3배 레버리지라면 3배로 출렁이지만 2배 레버리지는 어느 정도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래서 전에도 몇 번 말씀드려왔어요. 그동안도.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되 일부를 여기에 넣으면 이 수익률이 괜찮을 것이다 하고 처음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너무 많은 비중은 넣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에요. 그 다음에 보면 그 다음에 새로 신규 상장할 때마다 제가 계속 소개를 했던 종목들입니다. 그 중에서 수익률이 다들 높아요. 코덱스 미국 AI Tech Top 10, 코덱스 미국 서학개미 얼마에도 말씀드렸죠. 지금 말씀드리는 종목 보면 올해 상장해서 이제 몇 달 안 됐어요. 그래서 수익률 별로 중요하지 않죠. 이제 시작한 건데. 더군다나 1년짜리 수익률 봐도 별로예요. 5년짜리는 봐야 돼요. 그런데 어쩔 수 없죠. 5년 넘어가는 게 없어요. 5년 넘어가는 거는 133690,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, 또 코덱스 미국 빅테크 10, 쿠팡 플러스 말이죠. 이런 종목들 외에는 다 5년이 안 됐기 때문에 더군다나 몇 달도 안 된 종목들도 많아요. 그러니 어쩔 수 없이 1년의 수익률만 본 것입니다. 그런데 코덱스 미국 서학개미 먼저도 말씀드렸지만 88.3% 상당히 높습니다. 그리고 코덱스 미국 AI Tech Top 10 485540, 타이거 미국 AI 반도체 Fabless 491830, 다 좋은 종목들입니다. 이 종목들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를 하는 것입니다. 각자 판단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타이거 미국 AI 빅테크 10 490090, 또 타이거 글로벌 AI 인프라 액티브 있습니다. 그 다음 타이거 글로벌 AI 액티브 72.1%, 에이스 미국 주식 베스트셀러 84.72%. 이렇게 1년 된 것들은 수익률이 나오지만 1년 안 된 것은 수익률 나오긴 나와도 이건 뭐 별로 의미가 없죠. 수익률이 상당히 높은 종목들이에요. 근데 이게 대부분 종목을 보면 구성 종목들은 비슷합니다. 근데 뭐가 다르냐? 몇 퍼센트 들어갔냐? 뭐가 몇 퍼센트 들어갔냐? 이 비중이 차이가 나는 거지 종목이 있고 없고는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. 그 다음에 요즘에는 AI 시대이기 때문에 AI 전력에 대한 이 ETF들이 새로 나왔죠. 소울, 미국 AI 전력 인프라 있습니다. 지금 35.46%, 7월 16일 상장, 이제 5개월 됐어요. 또 코덱스, 미국 AI 전력 핵심 인프라, 핵심이 하나 들어갔죠. 똑같은 이름인데 29.3%, 7월 9일 날 상장했어요. 그러니 요즘엔 앞으로는 AI 시대이기 때문에 전력을 많이 먹거든요. 이 AI 시대에. 그러니까 이 전력 인프라 이 ETF가 새로 나왔는데 이것도 앞으로 보면 괜찮을 것입니다. 판단은 다 각자가 알아서 하세요. 그 다음에 타이거 글로벌 클라우드 컴퓨팅이 31.51%인데 이거는 그동안 우리가 투자 중인 종목들보다는 수익률이 조금 떨어집니다. 그 다음 개별 종목에 대한 ETF가 있죠. 대표가 엔비디아, 테슬라예요. 근데 엔비디아는 지금 Value Chain Active 에이스 엔비디아 Value Chain이 생긴 지 얼마 안 돼요. 그런데 올해 초에는 많이 올랐지만 올 중반부터 지금 현재 힘을 못 쓰고 있어서 지금 수익률이 엉망입니다. 에이스 테슬라 밸류체인 액티브는 요즘에 특히 엄청나게 올랐습니다. 65.15%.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, 그동안 여러분들이 잊고 계신 종목들도 있고 그래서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린다는 의미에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으니까 이 모든 것들은 각자가 판단을 하고 본인들이 알아서 하세요. 앞으로도 저는 신규 상장하는 종목들은 계속 소개를 할 것입니다. 소개한다고 투자하라는 것 아니니까 각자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. 자, 다시 말씀드립니다. 우리가 투자하는 종목들 어느 정도 이제 고정이 돼 있죠. 타이거 S&P 500, 타이거 나스닥 100이죠. 이것을 또 다른 그 에이스나 또 코덱스나 여러분들이 다 알아서 하시기 바랍니다. 그런데 이왕이면 시가총액이 큰 거 하는 것이 낫겠죠. 더군다나 가장 많이 몰린 이 ETF가 타이거 S&P 500입니다. 그래서 이 두 종목, 거기다가 타이거 테크 탑10까지, 타이거 미국 테크 탑10까지 세 개는 완전히 고정이에요. 근데 거기다가 반도체 종목들이 새로이 상장하는 종목들이 또 계속 나오고 있고 또 지난주에 나온 것 말씀드렸지만 타이거 AI 필반나도 있어요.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이거를 누구한테 묻는 게 아니라 누가 그걸 대답해주고 누가 결정을 하겠습니까? 모든 것은 본인이 결정하는 거예요. 기존의 걸 놔두고 뭐 필반나뿐만이 아니에요. 현재 투자하고 있다가 더 좋은 게 나오면 그동안 걸 놔두고 앞으로 모을 때 새로 나온 것을 모은다든지 아니면 그동안 것을 반을 매도한다든지 아니면 또 전체 매도할 수도 있겠죠. 완전히 갈아타는 거죠. 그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이런 것은 각자 본인이 판단을 해야 되는 거지 누구한테 물어서 하는 건 아닙니다. 또 뭐든지 내가 판단을 제대로 못해서 누구에게 물어보고 한다 그러면 나중에 결과가 좋으면 정말 다행이죠. 그런데 결과가 안 좋아 보세요. 어떻게 됩니까? 남을 탓하게 되는 거거든요. 그런 경우가 비일비재해요. 그래서 특히 주식 투자는 모든 것이 본인이 판단하고 본인의 책임이에요.